반갑습니다. 아, 이번 주말에 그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라고 요즘 영화를 보고 왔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왔습니다. 쿠파성을 정복하러. 아니, 로블록스에 이런 쌉고 퀄리티 슈퍼마리오 맵이 생겼을 줄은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뭐 점프맵의 달인 아니겠습니까? 스름스름하게 슈퍼마리오 삥 해가지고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영화에서는 마리오하고 루이지 있었는데 난 뭘로 할까? 주인공이 낙해죠? 예, 마리오로 가볼게요. 근데 이거 뭐 시작하기 전에 뭐 블럭이 막 떨어져 있고 저기 뭐야 저거 해골. 분위기가 살짝 무서운데? 슈퍼마리오 맞나 이거? 잠깐만, 저 블럭 깨면은 버섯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용암 같기도 하고 그냥 땅인 것 같기도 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약간 땅일 수도 있어. 뭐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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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다 달았네 이거. 자, 그래도 이거 버섯 먹으면은 피 다시 차겠죠? 하나 둘 셋 뿅! 오, 나이스. 뭐야, 진짜 뭐 나왔어. 먹는 거야? 뭐야 이게? 에라이. 지금부터 본 게임이다. <laughs> 피치공주 제가 구하러 갈게요. 와, 근데 진짜 영화 볼 때도 그랬는데 쿠파성 분위기는 장난이 아니네. 얘도 뭐야? 설마 내 머리 위로 떨어지진 않겠지? 하! 체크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맞냐? 색깔이 막 바뀌질 않네? 잠깐만. 버섯이다! 숨겨진 아이템이 여기 또 있었잖아! 역시 영화를 봤더니만 이런 꿀팁 다 알 수 있네요. 아! 뭐 달라지는 게 없네. 이거 뭐 키가 크는 것도 아니고 이거 왜 먹는 거야 도대체? 아, 안녕하세요? 그놈이다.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그 쿠파 부하 마법 쓰는 놈. 보스와 싸우려면 큰 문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려면 조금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뭔 소리야? 파이프를 두드리면 장애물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쿠파 만나러 가기 전에 약간 몸 좀 풀어볼까? 하나, 둘, 뭐야? 오, 야, 다 튀어나왔다가 들어갔다 튀어나왔다 들어갔다. 야, 호호호. 야, 이거 파이프 통과도 되네? 여기서부터 장애물인가? 우와, 저거 슈퍼마리오에서 보던 그거다. 마그마 블록 얘들 막 점프하는 거 봐. 나는 그냥 가버리고. 오, 진짜 게임에서 보는 거하고 똑같은데? 호잇! 자, 마그마 블록 녀석들 딱 사라지면 바로 후! 후! 야, 니들이 뭐, 아야야야야, 뜨거워라. 아유, 까불면 안 되겠다. 장난치지 말고 해야 되겠다. 니들 임마야, 로블록스 세계에 오면 로블록스 법을 따라야 돼. 내가 임마 로블록스 임마, 뭐야, 얘 뭐야? 깜짝이야. 아, 이거 저놈이네. 그 뭐냐, 그 거북이 시작하면 등껍질 밟아가지고 튕기는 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이거 방심하면 안 되겠다. 여기 뭔가 있었던 흔적? 동전 생겼고 이런 비밀 동전 다 먹어줘야 돼. 그리고 여기 봐봐. 이런 블럭 무조건 먹어줘야 됩니다. 호잇! 잠깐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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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봐봐봐. 벽돌도 여러 번 때려야 되는 게 있는데 지금 중요한 게 그게 아닙니다. 아니, 저기에 숨은 물음표가 있었어. 호잇! 뭐야? 뭐 떴다. 뭐야 이거? 꽃인데? 예? 아, 그러고 보니까 밑에 아까 먹었던 거북이 등껍질도 있고 꽃도 있네? 이거 뭐 쓸 수 있나? 오! 오, 얼음블록 날린다. 아, 이거 뭐야, 코파셀. 날려버리는데. 야, 이게 이렇게 멀리 날아가? <laughs> 거의 저격인데요? 아, 잠깐만. 아, 불이 있는 거 몰랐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야, 어야, 이제 한 대만 맞으면 죽는데? 조심해야 되겠다. 동전 먹어주고. 하지만 여러분은 뭐니뭐니 해도 이 동전은 놓고 갈 수가 없어요. 무조건 죽는 한이 있더라도 이거 먹어줘야 됩니다. 화잇! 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라고? 말이 돼? <laughs> 자, 지금부터는 슈퍼모드다. 그 여러분들 슈퍼마리오에서 그 별 먹으면 아시죠? 그 무적되는 거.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가볼게요. 띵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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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무적이 된 느낌인 양 거침없이 가서 못 먹었고요. 두 번째 먹으면 되죠 뭐. 하샷! 먹어주고. 야, 이런 거북이야. 야, 이놈아. 얼린 다음에 밟아. 호호! 아, 지금부터는 뭐 아주 쉬운, 예, 기본적인 요런 거. 아, 잠깐만, 동전에 욕심 부리지 않을게요. 예. 아, 잠깐만, 죄송해요. 아이, 뭐, 불이 이렇게 많이 붙어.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일단 가. 어후! 아, 생각보다 이거 엄청난데, 이거 불길이. 와, 이거 불꽃쇼 이거 난리다. 야, 이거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잖아. 아, 이거 어떻게, 이걸 어떻게 지나가요? 어떻게 지나가긴 그냥 지나가면 되지. 핫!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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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버렸지. <laughs> 야, 녹아라. 핫. 야, 얘 망치 거북이 얘가 좀 세거든요. 척척척척척척. 드디어 버섯이다. 휘. 아, 피가 차는구나. 아, 피도 나쁘지 않지. 예, 피가 많이 따랐거든요. 오, 밑에. 오, 초대왕 마그마다. 오, 샷. 너도 얼어라. 어허, 두 놈 다 얼려버렸죠. 그리고 여길 통과. 이거 뭔가 불안한. 이걸 어떻게 먹으라는? 아, 이렇게 먹는. 아, 욕심 부리면 안 돼. 저 욕심 부리다가 죽는다고요. 저 사실 동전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만 별은 꼭 먹어야 되겠어요. 별 안 먹으면 이건 안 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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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마리오! 이거는 떨어지기 전에 옆으로 뛰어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점프력이 될. 점프력! 자, 어우야, 피 한 칸 남았어. 큰일 날 뻔했다. 통과! 피 한 칸 남기고 통과했어요. 입구로 돌아가는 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이건 뭐지? 난 일로 가볼래. 어? 아직 끝나지 않았나? 이거 물맵이다. 물맵이라고 하면 뭔가 좀 이상한데. 저기 요시 같은 놈도 있어. 아, 이게 사라지기 전에 계속 버텨야 돼. 아, 이건 뭐냐면 물이 계속 차오르는데 버텨야 되는 맵이에요. 계속 버티면 되나요? 물에 떨어지면 바로 죽고요. 너무 어려워요. 오케이. 아차! 아이고, 밟았는데! 아! 저 녀석 옆으로! 야, 미안, 미안. 야, 얘 나 그냥 밀어버리는데?
Nope.
아니 여러분들 제가 지금 몇 번 죽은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려워. 오, 이제 뭔가 좀 되는 것 같은데? 얍! 와우. 자, 그 다음은 여기다. 저 녀석 나 지금 노리고 있어. 절로 가 임마. 절로 가 이 녀석아. 아, 물이 도대체 언제까지 빠지는 거야? 저기다. 여기만 가면 통과인가? 통과! 아, 근데 별은 못 먹었는데요? 자, 도전해보자. 뽀잉! 열렸다. 오, 뭔가 굉장히 웅장한데? 계세요? 야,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 같이 가요. 그래, 동료가 생겼네? 당신 누굽니까? 루이지입니까? 같이 눌러요. 파이! 아니 왜 본인만? 아니 나도 같이 가면 좋겠. 아, 저 사람 뭐 이상한 아이템을 썼는데? 뭐 어떻게 한 거야? 아야, 떨어졌다. 아, 저건가 봐. 저 지금 뭔지 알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먹은 거. 하이! 하나, <laughs> 둘. 아이고, 에너지 너무 많이 날렸는데? 먹었다. 오, 이제 날 수 있다. 그렇다면 우이! 체력을 채우자. 근데 생긴 게 진짜 모양 빠진다. 이게 원래 슈퍼마리오 게임에서는 너구리 아시죠 여러분들? 너구리로 변신해가지고 홀롤롤롤 날아다니는 건데 이걸로 돼 있네. 그래, 쿠파랑 싸우기 전에 얼음꽃도 모아야 되고 거북이 등껍질도 모아서 가자.
잠시 후.
자, 모든 아이템 다 모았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게 써버리는 거야. 오, 야, 이게 너무 좋은데? 필수템이다 이거. 그래, 아까도 뭔가 변신해서 들어갔던 게 이거야. 우와, 야, 사방이 쿠파 모형이었어. 지금 보니까 굼바도 있네? 화잇! 오, 뭔가 좀 소리가 상당히 불안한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너 누구야? 뒤에서 오고 있을 상상도 못했어. 탈출이다 이거! 얘 뭐냐 이거? 아니 쿠파를 상대를 할 수가 없는 존재야? 범접 불가 존재? 준비됐어? 네, 준비됐어요. 3, 2, 1 뭔데요? 가면 돼? 잠깐만, 잠깐만. 쿠파 어디인데? <gasps> 쿠파 초대형입니다. 여기서 한번 빠지면 끝장이잖아. 조심해야 돼. 나 체력도 별로 없다고. 와! 바로 아까지 왔다. 우와! 한 방에 깨물리는데? 생각보다 쿠파가 스피드가 굉장히 빠릅니다. 이거 앞뒤 보지 말고 무조건 달려야 돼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스피드다. 바로 시작이에요. 밟아주시고.
달려. 앞만 보고 달려. 앞만 보고 달려. 뒤에 몰라요. 뭐가 오든지 말든지 난 몰라. 홀롤롤롤롤롤. 바로 점프. 덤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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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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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홀롤롤롤롤. 자, 거의 다 왔어 이제. 다 온 거 맞아? 뭐 길이 안 보이는데? 아니, 넘어서면 되겠지. 자, 3, 2, 1. 마지막 버튼인 것 같은데? 와! <laughs> 쿠파 함정이었다. 자식 말이야, 별거 아닌 게 등치만 커가지고. 후후후. 잠깐만, 왠지 여기서도 나 빠질 수 있을 것 같거든. 이거, 잠깐만, 잠깐만, 오우야, 이거 봐. 제가 그랬죠? 예, 여기서도 빠질 수 있다고요. 전 충분히. 예, 조심할게요. 방심을 할 수가 없네. 거의 다 와놓고. 어휴, 깹니요. 드디어 통과인가? Yes! 후후후! 마지막 깃발! 나이스! 아니 잠깐만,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뭔가 허전하다? 피치공주! 아!